준비! 시작! 자, 삼십 초의 시간을 드립니다. 자, 일단 국물부터 맛보고 있는 두 분. 그렇죠. 면을 먹는 것보다는 국물을 먹는 게 유리할 수 있겠죠. 자, 우리 김풍 씨와 유기선 씨. 서로 한번 이겨보겠다고. 그렇게 막 섞어서 마시면 헷갈리지 않아요? 자, 이... <laughs> 아. 자, 유기선 씨. 오, 더 이상 뭐 시간 안 드려도 돼요? 어, 뭔가 느낌이 왔나요? 자신 있어요?
지금까지 풀어왔던 그 문제들보다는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. 예.
자, 제일 쉬웠다, 여태 문제 중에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외칠게요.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외칠게요. 하나, 둘, 셋! 일 번! 일 번! 일 번! 오! 둘 다 일 번이라고 하셨습니다. 왜 일 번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?
일단 이 번이 아닌 이유는 두유, 약간 베지밀 맛이 좀 났고요.
네. 예, 두유 말씀하신.
삼 번은 일 번과 비교했을 때 콩을 간득한 그 가루들이 좀 있는데 일 번이 없더라고요.
네. 네. 일 번 콩가루가 없어요.
예, 그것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음, 뭔가 페이크를 주기 위한 예, 제작진의 음.
네. 어!
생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제작진의 아주 얄팍한 꼼수가 아니겠느냐.
<laughs>
나머지는 콩가루 뿌려놓고 일 번은 안 뿌린 거 보니까 진짜 콩국수니까 그런 거 아니겠느냐. 좋습니다. 자, 두 분 다 일 번을 골라주셨는데요. 자, 과연 일 번이 백 퍼센트 콩일까요?